네, 이제 우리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우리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우리 주일학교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나님만 높여드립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16과 영상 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 오늘의 성품. 희생은 다른 사람을 위하여 자신의 소중한 것을 주는 거예요. 사랑의 하나님을 따라 희생하며 살아요. 희생의 성품으로 공동체를 세워요.
정말 아름다운 마음입니다. 어려운 형편 속에서도 힘든 이웃들을 돕는 따뜻한 손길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와, 본인도 힘들게 사시면서 더 힘든 사람들을 돕다니 대단한 희생이다 정말.
정말 놀랍지? 친구들, 살면서 누군가를 위해 크게 희생해 본 적이 있니? 오늘 말씀을 통해 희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함께 알아볼까? 출발! 얘들아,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인 것 같은데.
특별한 날이요? 아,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는 날이에요. 예수님이시니까 멋진 말? 아니면 황금 수레를 타고 오시겠죠? <laughs> 에이, 아니지. 예수님께서 그런 말 타실 분이 아니잖아.
야, <laughs> 맞아. 예수님은 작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오셨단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예수님 찬양합니다.
우와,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전부 예수님을 반기고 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왕처럼 맞이했어. 하지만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사람들이 기대한 것과는 조금 달랐지. 안녕하세요. 저희는 헬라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사는 저 멀리에서도 예수님이 베푸신 기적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소식을 듣고 이렇게 유월절 예배를 드리러 올라왔습니다. 혹시 저희도 예수님을 만나뵐 수 있을까요? 와, 드디어 예수님의 소문이 거기까지 났구나. 이제 나도 예수님과 같이 유명해질 일만 남았네. <laughs> 예수님, 헬라인들이 찾아왔습니다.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하는데요. 아, 그렇구나. 왜요? 기쁘지 않으세요? 이제 정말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엄청 유명해지셨다고요. 그래요. 이제 곧 왕이 되셔서 이 땅을 다스리시고 높은 자리에 앉게 되실 거라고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을 것이다.
응? 이게 무슨 뜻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희생하셨어. 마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싹을 틔우는 것처럼 예수님도 우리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거야.
아, 예수님은 지금 높은 자리에 오르려 하시는 게 아니라 한 알의 밀알처럼 희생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예수님의 희생을 생각하니 이기적이었던 제가 한없이 부끄러워져요. 저도요. 오늘부터라도 이기심을 버리고 다른 사람을 위해 희생하고 양보해야겠어요.
그래, 그래. 예수님의 희생을 기억하면서 이기적인 마음은 내려놓고 서로 아끼며 함께 살아가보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많은 열매가 맺힐 거야. 예수님의 사랑을 닮아 실천하며 살아보자.
네! <laughs>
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이 시간 우리 김예찬 학생 대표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일단 교회에 나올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목사님 말씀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clears throat> 내일 비전 트립 가는데 몸 건강하게 갔다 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 같이 살펴볼 말씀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네, 오늘은 우리 희생의 성품에 대해서 우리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게 됩니다. 자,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몰려들게 되었어요. 자, 그래서 이 예루살렘이라는 동네는요, 정말 예수님을 환영하는 이 소리가 가득하게 돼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요 라면서 도와달라고 요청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자, 그런 사람들은 누구였느냐? 저 먼 지역, 헬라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제자들에게 가서 우리도 우리 다른 동네에서 왔는데 제발 예수님 좀 만나게 해주세요 라고 부탁을 하게 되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빌립과 안드레라는 제자는요, 예수님께 이 사람들을 데리고 갔어요. 자, 그때 예수님은 이렇게 예수님을 헬라에서도 보러 온 사람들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밀알에 대한 말씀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니까 한 알의 밀이 그냥 두면 시간이 흐른 뒤에도 밀 한 알 그대로 뿐이지만 그러나 이 밀 한 알이 땅에 심고 흙으로 덮으면 마치 죽은 것 같아도 시간이 지난 이후에는 싹이 나고 자라서 많은 열매를 맺게 된다라는 내용의 말씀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요 한 알의 밀이라는 게 뭐예요? 우리가 자주 먹는 빵을 만들 때 쓰는 작은 씨앗을 말해요. 그러니까 요 밀알이 빵이 되려면 땅에 떨어져서 먼저는 썩어야 돼요. 그러니까 썩지 않으면 자라지 못하고 열매도 없게 되죠. 자, 그래서 이 첫 번째 밀알은 여기 두 가지의 밀알이 있는데요. 첫 번째 밀알은 흙 속에 들어가지 않아요. 자, 그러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겠죠. 그런데 이제 두 번째 밀알은 흙 속으로 들어갔다. 그러면 수많은 다른 열매들을 얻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비유를 들어주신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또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어주셨고 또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시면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해결해 주시고 또 우리에게 이렇게 새 생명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왜 그랬어야 됐느냐? 우리 모든 사람은 인종, 또 나라, 또 성별, 또 나이와 상관없이 요 아담과 하와의 죄를 이렇게 물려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모두가 다 죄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예수님은 마치 한 알의 밀알이 그렇게 땅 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자신을 희생할 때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예수님도 예수님 한 분이 이렇게 희생하셔서 우리에게 이런 새 생명을 주셨다라는 것을 지금 비유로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우리도 이런 예수님처럼 한 알의 밀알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오늘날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뭐 우리 생명을 희생해라 이런 말이 아니라 우리도 우리 주변에 있는 친구가 이렇게 뭐 연필을 잃어버렸을 때 내 것을 나누어 주거나 또는 놀고 싶은 마음을 참고 아픈 친구를 도와주거나 또 우리 가정에서는 엄마가 힘들 때 함께 엄마를 도와주면서 이렇게 내가 나를 조금 희생하고 다른 사람들을 더 유익하게 하는 그런 삶을 우리도 충분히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밀알 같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혼자만 잘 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바로 이 밀알과 같은 사람이다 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앞으로도 우리가 지낼 때 지금 뭐 학교에서도 친구들이 있고 또 가정에서도 부모님이 계시고 이러는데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 아, 나를 통해 누군가가 웃고 편하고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가 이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해 주신 한 알의 밀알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우리 기도의 고백 잘 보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시작. 예수님처럼 나도 밀알이 되게 해주세요. 아멘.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항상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혹시 주변에 있지 않은가? 우리는 항상 주변을 살펴보고 또 우리 나중에 우리 친구들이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또 나중에 훌륭한, 훌륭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이유도 이렇게 밀알과 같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즉 나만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이렇게 열심히 공부해서 뭔가를 개발하거나 또 뭔가 사업을 하거나 또 무슨 돈을 많이 벌 때 그냥 나 혼자만 잘 사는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많이 돕고 베풀어 줘야 되는구나. 우리가 이런 예수님과 같은 마음을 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얼마 전에 목사님이 그 유튜브를 보다가 한 광고가 나왔는데 지금 초등학생이랑 유치원생 그 애기들이 할머니랑 살아요. 근데 할머니가 좀 많이 아프세요. 이렇게 세 식구만 살고 있는데 할머니가 많이 아프셔서 뭐 이제 돈도 벌 수 없으시고 그런데 이 세 명이 하루에 뭘 먹냐? 라면 하나를 끓여서 나눠 먹는 거예요. 하루에. 그러니까 우리는 하루에 엄마가 이렇게 밥도 해주시고 또 우리 친구들은 돈도 있어서 편의점 가서 사 먹기도 하는데 이 친구들은 당연히 밥도 잘 못 먹고 라면 하나로 그 세 식구가 나눠서 먹는 걸 보게 되었어요. 너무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근데도 이 친구들이 지금 초등학생이고 그런데도 불평불만 안 하고 할머니 아프신데 걱정하실까봐 할머니 배불러요. 밥도 안 먹었는데 할머니 요것만 먹어도 배불러요. 이러면서 둘이 그렇게 지내는 걸 보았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지금도 여전히 우리나라에 또 전 세계에는 그렇게 어렵고 힘든 친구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우리는 비록 지금 좋은 집도 있고 우리 엄마 아빠 차도 있고 또 우리 친구들 진짜 지금 지내는데 아무 어려움 없이 용돈도 받고 뭐 간식도 사 먹고 밥도 먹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친구들이 지금 너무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그거 보고 목사님이 너무 마음이 아파서 거기에 이제 그 정기적으로 후원하는 거를 이제 가입을 해서 그 친구들을 지금 도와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처럼 우리 친구들도 항상 아, 내가 지금 이렇게 잘 사는 거, 물론 이제 우리 부모님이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이렇게 내가 잘 사는 거에 대한 감사함을 당연히 갖고 있어야 되지만 그뿐만 아니라 아, 내가 조금이라도 돈을 아껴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친구들 도와줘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을 우리 친구들 가지면 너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나중에 우리 친구들이 더 훌륭한 사람이 돼서 정말 그렇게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에게 더 많은 도움을 주는 그런 우리 친구들로 잘 마음을 품고 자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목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알의 밀알처럼 오늘날 우리도 나의 도움이 필요한 많은 사람들에게 희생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이 시간 우리 찬양하고 또 우리 헌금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재은이가 우리 헌금위원으로 헌신해 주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릴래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내 모든 소유 내 생명도 모두 주님이 주신 것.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사랑하는 나의 주님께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신 그 예수님의 희생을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항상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혹여나 지금도 내 도움이 필요한 우리 주변에 있는 친구들, 또 우리 부모님들 잘 돕고 희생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시고, 또 앞으로도 우리 친구들에게 주신 그 비전과 또 그런 재능을 잘 개발해서 정말 많은 많은 사람들이 우리 친구들에게 도움을 받고 새 삶을 살아가는 그런 귀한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또 오늘 귀한 헌금 드렸습니다. 이 헌금이 쓰이는 곳곳마다 더욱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확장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광고는요. 오늘 드디어 우리 진짜로 일본에 가게 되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 오늘 마지막 우리 사전 모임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우리 출발은 이제 우리 자고 내일 새벽이죠. 3시 출발할 거예요. 새벽 3시에 출발할 거니까 우리 친구들 새벽 3시면은 나 못 일어날 것 같아, 갈 것 같아 이래서 막 안 자거나 이러면 안 돼요. 왜냐면 잠을 최대한 많이 자서 우리 친구들 거기서 여행할 때 힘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뭐 이렇게 저녁 예배에 안 오는 친구들은 일찍 잘 수 있게끔 미리미리 준비해서 일찍 자고 최소한 9시에는 자야 돼요. 그래서 새벽 3시에 일어나서 또 이제 비행기에서도 이제 계속 힘들어야 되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예배 오시는 친구들은 또 이렇게 잘 준비를 미리 다 하고 그리고 예배 드리고 집에 가서 바로 잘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최대한 잠을 많이 자고 가야 돼요. 그래야지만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거기서 또 이렇게 여행할 수 있으니까 아우 뭐 나는 안 자도 돼요 이러지 말고 진짜 자야 돼요. 안 그러면 진짜 후회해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 3시에 우리 교회에서 출발할 거니까 이렇게 늦지 않게 다 이렇게 와서 이따가 우리 사전 모임 때 이렇게 배차랑 또 그런 것들 이렇게 조금 설명을 해주고 핸드북도 나눠줄 거니까 그렇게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성경 암송. <clears throat> 자, 성경 암송 우리 같이 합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clears throat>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그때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아멘. 네, 기도하고 우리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들은 우리 모든 어린이들, 학생들, 선생님들 머리 위에 그들의 도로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우리 지켜주세요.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 돌봐주세요. 주님의 사랑으로.
네, 우리 이제 공과로 가겠습니다.
다 먹었네.